금방 다 먹었어요. 혀를 내밀면서 와, 없어졌어요. 저 빠른 날개짓 소리 때문에 에그박사의 말도 빨라지는 것 같아요. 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가요, 페트병을 가지고 말벌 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페트병과 그다음에 막걸리 그리고 과일 같은 걸 이용해서 말벌 트랩을 직접 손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말벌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물은 다 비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여기 너무 위에다가 붙이게 되면요, 말벌이 위로 가는 습성 때문에 다시 들어왔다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 말벌이 갇히게끔 하기 위해서 밑에 쪽에다가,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페트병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말벌이 삥 들어가서 이쪽으로 삥 나왔다가 다시 나가려고 하면 못 나가겠죠? 됐어요. 됐습니다. 딱 들어갔죠?
그럴싸하다.
딱 들어갔어요. 다음에 반대쪽도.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걸어두기만 하고 안에다가 유인액을 넣기만 하면 말벌이 이쪽 들어갔다가 갇혀가지고 요 위에 말벌이 마구 있겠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발효액, 유인액을 만들 건데요. 발효액은요, 이미 발효가 돼 있는 술을 이용할 겁니다. 요거는 이제 막걸리, 와인입니다. 바나나, 그리고 이 과일 통조림을 이용해서 달콤한 냄새도 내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를 조금 담아주도록 할게요. 본수 스브라스보스 루브스버스 오. 여기도 와인을 조금 넣어줍니다. 반반 정도 넣어줄게요. 요 부분을 에그박사가 또 요 바나나는 으깨가지고요, 바로 통에다 담아주도록 할게요. 자, 달콤한 냄새가 날 수 있는 바나나. 와, 이거 먹으라고 주는 건가? 자, 오, 얼마나 단지 맛을 봐야겠죠?
맹고 같다.
자, 이제 유인액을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어, 냄새.
자, 벌써부터 냄새가 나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은 말벌이 잡히는데 말벌이 안에 빠질 것 같아요, 조금. 자, 에그박사 손으로 만든 이거 핸드메이드죠? 핸드메이드 말벌 트랩을 가지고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적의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사방에 트여 있어가지고 냄새가 사방에 퍼진 다음에 여기 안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벌들이 갇혀서 못 나오고 위에서 계속 윙윙윙윙윙 돌 것 같습니다. 여기다 <laughs> 트랩을 설치한 다음에 다음날 와서 이곳에 어떤 생물들이 과연 말벌이 잡혔을지 아니면 다른 생물이 잡혔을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러분. 에그박사가 한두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돌아봤거든요. 근데 뭔가 잡혔어요. 와, 속도가 굉장히 좋은데요.
자, 지금 이 안에 들어간 벌은요, 에그박사 멀리 봤을 때 굉장히 커가지고 나름 장수 말벌이 아닐까 싶었는데 말벌은 아니고 쌍살벌입니다. 쌍살벌. 허리가 홀쭉하고 검정 색깔에 노란 색깔, 황금 색깔 다리를 가진 쌍살벌입니다. 와, 쌍살벌도 에그박사 만든 수제 여기 유인액 냄새를 맡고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저 벽에 붙은 액을 먹고 있습니다. 자, 들어온 김에 목을 축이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유인액을 다 먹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갈 수 있을까요? 자, 좁은 틈 사이로 나가면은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한 쌍살벌이 되고요. 만약에 갇혀 있으면은, 자, 일단 주변에 붙어있는 액을 계속 먹고 있고요. 자, 위로 날아가려고 하는데 위에도 막혀있죠. 일단 에그박사 목표는 내일 와가지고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 내일까지는 못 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뚜껑 열어가지고요, 일단 이 쌍살벌을 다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는 모습 봐야 되는데, 자, 입구를 못 찾고 있어요. 자, 날개짓을 하고 있고, 자, 나왔습니다. 오, 날아갔어요, 날아갔어요. 오, 깜짝아. 에그박사한테 공격한 줄 알았어요. 에그박사 생각하던 대로 내일 다시 와서 안에 잡혀있는 생물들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그박사가 설치한 지 하루가 조금 더 지났습니다. 일단은 멀리서 <laughs> 봤을 때 뭐 날아다니는 거 안 보이는데? 이거 일단 말벌이 아니고요, 나방이 보여요. 나방. 나방이 보입니다. 나방. 자, 이 나방이에요, 나방. 오, 그리고 안에 뭐 엄청 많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떼서 볼게요. 오, 나방, 나방, 나방. 나방, 뭐 그다음 밑에 뭐 날아다닐 것 같은 곤충들이 있는데요. 그 곤충 트랩이 됐어요. 곤충 짬뽕 트랩이 됐는데 파리 같은 게 보이고, 일단은 에그박스 열어야 되겠어요. 열어야 되는데 틈이 너무 작기 때문에 잘라야 됩니다. 통을 딱 분해시켜 보겠어요. 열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만들어 놨어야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에그박사가 거의 지금 뜯어서 분해를 시키고 있습니다. 안에 보면은 그 바나나 같은 것도 보이고요. 안에 보면 하늘소도 있어요. 하늘소도 빠져있고, 그 다음에 날개에 달려있는 큰 건 뭐죠? 우와!
다행히 살아있습니다.
자, 빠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자, 이 술에, 오, 얘 살아있는 것 같은데?
다 먹고 있어.
지금 빠진 지 얼마 안 된 건지 아니면 이게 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술이 좀 취해 있는 건지, 와, 술이 숙성이 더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지독한 술 냄새가 납니다. 자, 지금 에그박사 핸드메이드 손으로 만든 말벌 트랩은 이렇게 말벌보다는 나방과 그 다음에 하늘소 그리고 뱀잠자리 같은 여러 가지 곤충들이 잡혔습니다. 역시 에그박사 몰라가지고 말벌 트랩도 조금 떨어진 공간에서 설치를 했거든요. 그 말벌 트랩과 이 핸드메이드 트랩 비교하기 위해서 그 말벌 트랩으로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배신하지 않아요. 그 오리지널 말벌 트랩은요, 뭐가 잡혔습니다. 우와, 대박. 한쪽에 일단 한 마리가 보이고요. 우와, 반대쪽에 네 마리.
오, 엄청 큰데요? 자, 얼핏 봤을 때 등검은 말벌이 한 마리, 두 마리. 자, 이 말벌이 지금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유인액이 얼마나 말벌들 좋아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먹는 거 보이시나요? 금방 다 먹었어요. 혀를 내밀면서 와, 없어졌어요. 순식간에 <laughs> 빨대를 대고 그냥 쭉 빨아다닌 것처럼 혀로 바로바로 낼름낼름 거려서 먹고 있습니다.
사슴벌레 같지 않나, 이 혀가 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
자, 곤충들은 이렇게 액을 많이 먹기 때문에 혀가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처럼 다 이렇게 혀가 나와 있어요. 낼름낼름 턱 사이에 혀가 이렇게 보이네요. 오, 잘 먹고 있어요. 꼭 이유식 주는 것처럼 에그박사에게 나무젓가락에 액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어?
그 턱을 벌렸을 때는 조금 무시무시하고 겁도 나는데 이렇게 혀를 갖다 대면서 낼름낼름 먹는 거 보니까 좀 더 귀여운 면이 있네요, 진짜. 그런데 엉덩이를 실룩실룩 거리면서 <laughs> 이제 달려들면은 그때부터는 큐티하고 귀여운 게 아니면 공포의 시작입니다. 공포의 시작. 등검은 말벌도 보이고 약간 꼬마 장수 말벌로 추측되는 말벌도 보이고 다양한 말벌이 있는 것 같은데요. 직접 이거 따로따로 지퍼백에 살짝 담아서 비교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가요? <laughs>
일로 들어가는구나.
네, 일로 들어가면 못 나오게 되어 있어요. 통발처럼. 우와, 우와, 떨어졌어, 떨어졌어. <laughs> 자, 이럴까봐 세게 못했습니다. 자, 밑에 떨어진 친구는 저거 잡고 에그박사 이거 위로 올릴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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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나와요, 나와요.
아주 불안합니다. 다 잡았습니다.
와, 예전에 근데 이러다가 놓친 적 있잖아요.
네.
근데 소리가요, 진짜 그 헬리콥터 있잖아요. 헬리콥터 소리가 나요. 자, 얼굴을 보면은 주황색, 황금색 빛이 나고요. 저 빠른 날개짓 소리 때문에 에그박사의 말도 빨라지는 것 같아요. 와, 이대로 그냥 날아갈 것 같은데요? 날개 때문에 지금 웅박사가 들고 있는데 웅박사도 같이 날아갈 정도로 굉장한 날개짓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넣어볼게요.
자, 에그박사 말을 더듬거릴 정도로 지금 무시무시해요. 아까 통에 들어있을 때는 좀 귀여운 면이 있었는데 지금 귀엽지가 않습니다.
자,
자, 지금 여기 지퍼백에 담은 건요, 그냥 말벌이고요. 안에 보면 등검은 말벌이 보이거든요. 그 등검은 말벌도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잡았습니다.
이야, 확실히 다르네요. 등이 검해요. 오, 지금 나무젓가락을 막 지금 씻고 있어요.
배까지 검었습니다.
턱으로. 저 진짜 등검은 말벌은요, 말 그대로 등이랑 배 부분이 굉장히 시꺼매요. 자, 얼굴 부분도 다른 말벌에 비해서 조금 어두운 색깔, 검정색 빛이 돌고 있는 말벌입니다. 엉덩이 실룩실룩 거리는 거 보세요. 오, 금방이라 공격할 것 같아.
엉덩이에서 뭐 나와요. 봐봐.
오, 독침이야, 독침.
성질 났어요.
독침이야. 화났어요, 화났어요.
넣어볼게요. 이제 좀 잠잠해졌네요. 넣을게요.
어?
와, 홍 박사, 뭐야 당신?
자, 등검은 말벌, 그냥 말벌 이제 비교 되시나요? 등검은 말벌은 확실히 등 부분이 털도 많고요, 검정 색깔 가지고 있고, 얼굴 부분을 특히 보면요, 얼굴 부분이 검정 색깔입니다. 자, 그냥 말벌 얼굴빛이요, 거의 황금색입니다. 주황빛, 노란빛이 돌고 있는 황금색이고요. 그리고 배와 등 부분이 완전 검정색이 아니에요. 진짜 봤을 때 말벌 같은 느낌이 나요. 이거는 뭐 쌍살벌이랑 비슷하게 검정빛이 많이 돌잖아요. 이게 등검은 말벌입니다. 동남아에서 온 외래종이 바로 등검은 말벌. 개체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등검은 말벌보다 지금 말벌이 더 큽니다. 오늘은 에그박사가 수제 말벌 트랩을 만들어서 말벌을 잡으려고 했으나 수제 말벌 트랩보다 이렇게 기존의 말벌 트랩이 말벌 잡기에 더 수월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빅, 구독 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